네.
네.
제 이제 저 영상을 보면서 이제 아무래도 지금 용서 언니가 치료 중이거든요.
네.
열심히 치료 중이어서 금방 어떻게 보면 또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다른 얘기가 좀 잘못 나와서 그렇다고 하는데 그래도 지금 치료에 되게 전념을 하고 있어서 금방 하루하루 너무 좋아지고 있어서 너무 잘 먹고요.
네. 너무 좋아져서 깜짝 놀랐어요.
너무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예, 큰 걱정 안
아니 제가 <laughs>
이제 언니한테 이제 놀러 갈 때마다도 계속 먹고 있더라고요.
하셔도.
쉼,
예,
음.
쉼없이 먹고 있어요.
예.
아니 그리고 제가 아, 언니 나 내일 갈 건데 먹고 싶은 거 있어 그랬더니 막 한우 이러더니 아 언니 먹고 싶은 거 있어?
음. <laughs>
다시 이랬더니 소 이모티콘을 쫙
아, 어머.
아, 그러면 나았다는 걸로 알고.
아, 잘 먹어요.
네. 아, 그래서 저한테 하나를 전달해달라고 하더라고요.
네.
네.
예, 그, 녹음을 해서 줬는데, 들어볼게요.
무무들아, 재밌게 봤어? 나만 빼고 재밌게 봤어?
이 언니 왜 그래요?
조심히 들어가 너. 안녕. 뿅.
이게 끝이에요?
네, 끝입니다. <laughs>
아니, 난 또 무슨 덕담이라도 해주겠다는 줄 알았네.
어.
근데
한번 전화 통화를 해볼까요?
아
아무래도, 예.
전화 통화요? 지금
제가 전화 통화를 잠깐 하고 올 테니까 지금 진행 좀 한번 해주겠어요?
오케이 오케이.
네.
휘콩.
어.
어, 잠깐만, 휙!
뭐야?
휘콩.
잠깐만.
아니, 우린, 아니, 우린 두영걸.
<laughs>
아!
이렇게 해야지.
아, 오케이.
두영걸.
두영걸.
<laughs> 아, 근데 이제 많이, 많은 팬분들이 아마 용서 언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.
오케이.
그렇죠?
맞아요.
어, 괜찮습니다. <laughs> 어, 먹는 모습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고 싶은데, 무무들한테.
네. 네. <laughs>
근데 하여튼 너무, 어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용서 언니는 오히려 무무들이 너무 걱정할 것 같아서 그게 더 걱정을 하고 있어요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언니가 이제, 이제 거의 다 나았으니까 나아서 돌아오면은 그냥 완누 이렇게 해주세요.
네.
<laughs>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.
줄 알았어.
자, 용서 언니.
이요.
여보세요.
언니, 언니.
아, 이거 이상해.
아니, 언니, 이상한 얘기만 하지 말고 덕담을 해줘야죠. <laughs> 그럼요.
아, 덕담을 해야 돼? 무슨 덕담을 해?
일단 인사부터 할까요?
아, 둘, 셋. 안녕.
마마, 마마, 마. 아, 느려, 느려.
언니 왜 이렇게 느려?
느려, 느려.
<laughs>
맞아, 안 맞아.
밥 먹었어요?
안 맞아.
언니 밥 먹었어?
지금 먹고 있어.
아, 언니 진짜 잘 먹고 있어요. <laughs>
지금 앙팡 먹거든.
아하, 맛있죠?
앙팡.
언니, 무무들한테 한마디만 해달라고.
<laughs> 아니, 나도 봤어야 말을 하지.
<laughs> 네.
무무들아. 어, 어, 많으시네요. <laughs> 아, 근데 뭘 봤는지 몰라서.
그냥 새해 덕다.
아, 아, 이제 새해가 밝았어요. <laughs> 아, 왜 새해?
언니, 언니 쉬더니 너무 재미없어졌어.
언니 진짜 노잼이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안 들리는 척 진짜.
여보세요?
와.
말하세요.
아, 무무들 재밌게 봤어요? 네. 저도 보고 싶네요. <laughs> 재밌게 얘기하고 조심히 가요. 저도 이제 곧 찾아뵐 날이 올 거예요.
맞아요.
왜 이렇게 우울하지?
오늘 좀 정적이야, 분위기.
아, 그래.
어.
언니가 좀 띄워줘.
나 내가? 자, 여러분, 옆 사람, 자, 오른쪽 사람 어깨 좀 주물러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왼쪽, 오른쪽.
근데 아무도 안 해, 언니.
어. 그냥 웃고만 있네요.
뭐야.
엄마한테 전화 왔는데요?
아니, 어, 괜찮아요.
어, 어머님이랑도 통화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 언니, 용서 언니.
용서 언니, 별이 언니 어머님한테 전화 와서 끊어야 돼요. 네. <laughs> 빨리 무무들 사랑해 해주세요.
무무들, 해랑상.
어, 언니, 엄마랑 전화 끊겼다.
아, 얼른 끊을게.
계속 해도 돼.
언니 쉬어요.
안녕.
언니, 지금 많이 건강해졌죠?
엄청.
아, 왜 이렇게 강요해?
그쵸? <laughs>
<laughs> 건강하다 해.
<laughs> 많이 건강해졌죠?
<laughs> 건강해졌죠?
와. 아, 지금 당장이라도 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
어, 그래요? 그럼 오세요, 언니.
오세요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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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기다릴게요!
잠실이에요.
<laughs> 역시 아무 말이나 못한다니까.
어.
<laughs>
<laughs> 정말 건강해졌고요. 아마도 어, 한 정말 빨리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너무 노잼이라 깜짝 놀랐네요.
네.
<laughs> 무무들 지금 광대에 경련 왔어요, 지금, 무무들.
아, 제가 이제 제가 허리를 잃더니 잼까지 잃었나 봐요.
언니.
어,
아유, 언니 분위기 진짜 완전 조용해졌다.
언니, 오.
<laughs>
이거 다 우리가 다 뛰어났는데 지금 언니 때문에 지금 다 완전 가라앉았어.
진짜.
어,
나 얼른 끊어야겠다.
아니야.
언니 잘 쉬어요.
어, 네, 끊었습니다.
끊었어요?